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기억에 오래 남고 싶은 어린이 해설사 윤유빈입니다. 오늘 저는 최현배 선생님이 일본 유학에서 돌아오신 이후에 활동하신 조선어학회와 조선어학회 사건으로 인해 옥살이를 하신 이야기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선어학회가 무엇을 한 단체일까요? 조선어학회는 우리말과 우리글을 연구하는 단체였어요. 한글 맞춤법 통일안과 외래어 표기법을 제정하고 우리말 사전을 만들고 학교에서 배울 수 없었던 우리말과 우리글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일본의 감시와 탄압을 받아서 우리말을 연구하던 한글학자들이 체포되고 감옥에 갇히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조선어학회 사건입니다. 우리말 우리글이 일본에 의해 사라지는 것을 막기 위해 목숨 걸고 지켜낸 우리말 큰 사전 정리본이 우체국 구석에서 발견되어 해방 이후에 한글 사전이 편찬되었는데요. 몇 년 전 이 사건을 배경으로 한 영화 말모이도 나왔었죠. 이 영화를 보신다면 일제강점기 시대 우리말을 지키려는 사람들의 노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최현배 선생님은 감옥에서도 한글에 대한 열정을 멈추지 않았다고 해요. 끊임없이 한글을 연구하며 일본을 향해 저항하는 힘을 길렀다고 합니다. 최현배 선생님은 옥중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종이도 없고 붓도 없고 물론 먹도 없다. 그렇다고 버젓하게 손가락으로써 방바닥에 남아 마음대로 그려볼 자유조차 없다. 나는 혹은 나의 손바닥에 그리고 나의 살갑 위에다가 그리는 것이 예사이며 밤에 누워서는 이불 속에 이불에 그리었다. 한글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더 이상 할 수 없는 슬픔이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최현배 선생님은 재판에서 사 년형을 선고받았지만 감옥에 있던 중 독립이 되어 삼 년 만에 풀려납니다. 최현배 선생님은 감옥에서 간수 몰래 가로쓰기 연구를 멈추지 않으셨어요. 한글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교과서에 한글을 사용할 수 있으며 글씨를 가로쓰기로 표기하게 되었습니다. 아, 가로쓰기가 무엇이냐고요? 송아림 해설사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한글을 지켜내고 지금 우리가 편하게 읽고 쓸 수 있도록 해주신 최현배 선생님에 대해 자세히 공부를 하고 어린이 해설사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줄 수 있어서 대단한 영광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렵게 지켜낸 한글을 바르게 잘 쓰도록 노력해 주실 수 있죠? 이상 여러분의 기억에 오래 남고 싶은 어린이 해설사 윤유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